여보, 여기 어때?
안녕하십니까. 뉴오케이 부동산 여보여기어때입니다. 오늘은 창녕군 길곡면에 소재하는 탁 트인 전망과 최적의 생활권을 갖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넓은 도로에 접해 있으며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주변으로는 집들이 많지 않고 조금씩 마을이 형성되어 가고 있는 조용한 마을의 토지입니다. 토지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목은 나대지이며 고가의 농지 전용 부담금을 부담할 필요 없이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방위는 남향의 햇살이 잘 드는 일조량이 좋은 토지입니다. 보전관리지역 및 자연취락지구에 속해 있으며 면적은 구백이십이 제곱미터 약 이백칠십구 평입니다. 창원 본포다리 십오 분, 남지IC 십오 분, 영산IC 십 분 이내의 접근성이 좋은 토지입니다. 탁 트인 전망을 가진 전형적인 전원생활의 현황을 가진 토지이지만 오 분 거리에 최적의 생활권을 갖춘 토지입니다. 골프장, 온천, 마트, 그리고 초등학교가 모두 오 분 이내로 최상의 생활권을 갖춘 토지입니다. 신중하게 고려하시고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정보와 금액은 영상 아래 제목 또는 더보기를 터치하셔서 한 번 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찾아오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보, 여기 어때?